벌써 슬픈데나? 어허. 다... <Background> <efecto> <둛> 와, 가사가 너무 슬픈데? 와와와와와 너무 잘했어. 잘했다. 잘한다. <laughs> 왜 언니? 와! 감동적이야. 목이 메인다, 진짜. 진짜. 미쳤다, 이 무대. <laughs> 말이 안 돼. 진짜 뒤에 무대 아니면 진짜 울, 울고 어... 싶었다. 와. 마지막이 진짜. <laughs> 어... 예서는 어... 노래 시작하자마자 울졌데 <laughs> 어떻게 하자마자 울졌네? <laughs> 사춘기라서 그래 <노래>. 사춘기라서 그래 <laughs> 아... 예서의 노래는 예서의 노래. 와, 서로 이다 진짜 어떡 그래서 동갑이랑 음... 무대를 하고 싶어 해주셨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서로의 진짜 그 사춘기를 바라본다고 생각하면서.